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고독감을 이기는 방법. 요즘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 고독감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자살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고독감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고독감을 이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가 해야 할 일, 할 일이 있으면 돼요. 할 일이. 그래서 그 할 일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면은 최고로 좋은 거죠. 그래서 이번 추석 때도 보면은 그 추석 전날 고독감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고독사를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사람도 고독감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이 문자를 보내더라고요. 이 생을 마감하는 그러한 문자를. 그래서 참 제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독감을 이기는 방법. 저도 이제 고독감을 안 느끼는 사람은 없겠죠. 네, 그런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 일에 미쳐 있으면은 몰입하게 되면은 이 고독감을 느낄 겨를이 없어요. 예, 그래서 하루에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쵸? 네, 해야 할 일들을 이렇게 정해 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장 생활 할 때는 고독감 느낄 겨를도 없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은퇴를 하고 또는 이제 혼자 이렇게 있다든지 이럴 때 이제 고독감을 느끼게 되는데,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이 있으면은 이 고독감을 느낄 겨를이 없어요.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글을 쓰는 거다. 그럼 글을 써보면은 거기에 몰입한다 그러면은 고독감을 느낄 겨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 애완동물을 키우는 거다. 그 애완동물을 돌보고 키우다 보면은 고독감을 느낄 겨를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글을 쓰고 이렇게 강의를 하고 또 이렇게 영상도 만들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 또 상담도 하고 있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시간이 많을 때 보면은 고독감이 밀려올 수가 있죠. 그런데 하루하루 해야 할 일들이 쫙 만들어 놓는 거죠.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공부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영상도 만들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뭔가 자료도 찾아보고 그러면은 고독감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고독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뭐 친구도 만나고 이런 것도 좋아요. 근데 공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공허함을 만나고 와서 공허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해야 할 일, 해야 할 일이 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러면은 거기에 몰입할 수가 있습니다. 몰입하는 순간에는 우리가 고민도 없게 되고 걱정도 없게 되고 그리고 이 고독감도 느끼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몰입하라라는 거예요. 몰입하라. 그러면은 고독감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을 겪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울증도 내가 우울감이 느껴올 때 우리가 이제 우울감을 느낄 수가 있죠. 그럴 때 일단은 내 인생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빨리 깨닫고 그런 것을 가지고 계획을 짜고 일정을 짜고 그 속에 몰입하다 보면은 우울감도 이겨낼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울감, 우울증, 고독감 이러한 것들을 이겨내는 방법은 몰입하는 거예요. 몰입. 자기가 해야 할 일, 자기가 좋아하는 일에 몰입하는 겁니다. 몰입하면은 이 고독감을 다 떨쳐내고 이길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할 일이 많아요. 그래서 그 할 일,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계속 고민해 가지고 그런 것들을 일정표를 만들고 계획을 만들고 하면은 고독감을 이길 수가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하고 나서 이 고독감을 못 이겨가지고 고독사하고 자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또 이제 연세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은퇴해서 끝이 아니라 내가 죽는 그날까지, 죽는 그 순간까지 해야 할 일이 있으면 고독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죽는 그날까지 해야 할 일, 그러니까 목표를 정해놓고 몰입하십시오. 그러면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